날마다 성경읽기 역대하 칠 장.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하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에 왕과 모든 백성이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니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요 양이 십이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전에 낙성식을 행하니라. 그때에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서 있더라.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 앞뜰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솔로몬이 지은 놋제단이 능히 그 번제물과 소제물과 기름을 용납할 수 없음이더라. 그때에 솔로몬이 칠 일 동안 절기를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심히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무리가 한 성회를 여니라. 제단의 낙성식을 칠 일 동안 행한 후 이 절기를 칠 일 동안 지키니라. 일곱째 달 제이십삼 일에 왕이 백성을 그들의 장막으로 돌려보내매 백성이 여호와께서 다윗과 솔로몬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왕궁 건축을 마치고 솔로몬의 심중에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에 그가 이루고자 한 것을 다 형통하게 이루니라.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러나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례와 명령을 버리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경배하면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 성전이 비록 높을지라도 그리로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자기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붙잡혀서 그것들을 경배하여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언약의 내용을 솔로몬에게 말씀하심으로 솔로몬이 다윗 언약의 계승자임을 분명하게 밝히셨습니다. 이러한 다윗 언약의 내용이 나타난 잇따른 두 구절은 어디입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입니다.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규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전에 내가 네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과 맺으시는 언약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서 수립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일방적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언약을 맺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 언약을 맺으면 이 언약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하나님과 사람이 행할 의무가 있습니다. 즉 언약은 일방적으로 맺어지지만 맺고 나면 쌍방에게 의무가 부과됩니다. 사람의 경우에는 반드시 여호와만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섬기고 또 이렇게 섬기는 것에 상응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만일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언약의 복을 박탈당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복을 신실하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만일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의 의무를 지키지 못하면 그들이 현재 누리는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에서 약속한 복을 박탈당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한 표현이 담긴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준 땅에서 그 뿌리를 뽑아내고 내 이름을 위하여 거룩하게 한 이 성전을 네 앞에서 버려 모든 민족 중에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리니. 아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을 뿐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지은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음을 다시 한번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께 범죄한 백성이 자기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아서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의 땅도 고쳐주실 거라는 이 말씀을 잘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우리도 언제든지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죄와 상관없이 살기를 원하지만 혹시라도 죄의 문제에 걸려 넘어지기라도 한다면 즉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자백하고 회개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